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도 열심히 총을 들고 있습니다. 와! 네, 여행을 해봅시다. 저를 대보세요. 네, 오늘 박주현 영상입니다. 네, 제 친구 해골 바가지라고 하는데요. 해골 바가지. 대포를 들고 있네요. 어디가 해골 바가지? 아! 해골 바가지! 망했네요. 네. 네, 지금 저를 하늘에서 봅시다. 네, 다시 제가 잡시다. 와, 5원이네요. 5원. 꽃이 폈네. 꽃을 뜯었지. 두두두. 안녕. 이거는 너무요. 지금은 5월 20일 3시 50분 수요일, 음력으로는 4월 4일, 온도는 27도입니다. 아까 26도인데. 네, 선풍기를 틀어보. 선풍기를 틀어보세요. 자, 강풍을 틀어버렸네요. 자, 날아가고 있어 내가. 네, 저기 해골 바가지 놓은가 봐. 네, 해골 바가지는 좀 오고 있네. 저기 해골 바가지네요. 야, 해골, 빨리 가. 아니, 알겠어, 해골 바가지. 어디지? 놀랬지? 내가 먼저 갈 거야. 뭐 하는 거야, 나 지금 놀랄 시간이 있나? 야, 해골 바가지. 놀고 있어, 지금? 뭐 놀고 있어? 자, 여기 권총. 쏜다, 권총. 아이, 스나이퍼지? 난 대포 쏘는데.
뚜두뚜뚜뚜. 여긴 어디지? 야! 야, 해골 바가지 빨리 가. 야, 일단 여기 좀 대포 좀 쏴. 야, 문자로 대포 쏘지 마. 에이, 뭐, 황금랑 금이고. 좀들이 이제 부해. 죽질 않아, 나. 또 죽었는데 또 죽겠어? 나? 도망가! 아! 아! 야, 해골 바가지나 뭐 하는 거? 이제 터진다. 뭐라고? 뭐라고 했어, 아까? 아까 너 이제 터진다고. 난 너의 눈을 관찰하고 있을게. 진짜 터져? 아, 당연히 진짜 터지. 한 번 더 네 눈을 보고요. 봐봐, 여기. 아, 폭탄이다. 같이 가삼. 빨리 도망가. 뚱뚱뚱뚱뚱뚱. 이제 친구가 되었다. 새로운 애가 나타났다. 안녕. 나도 내 부하야. 알겠어. 얘는 일단 대포 쓰지 말겠어. 대포를 뽑고 있는 중. 점, 점, 점. 그냥 대포를 나고. 다들 가자 이제. 안녕. 야, 새로운 부하는 뭐해? 이게 또 가자. 야, 새로운 부하! 뚠뚠뚠. 종이 쏘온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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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나는 떨어진다! 정신을 잃고 친구들이 막 날 부르는 소리가 났다. 야, 야! 일어나봐! 나는 강거에 일어났다. 어, 깜짝! 하늘 높이 저 높이 올라갔다. 저기. 아파. 왜 이게 떨어졌어? 이게 떴어. 네. 뭐야? 아, 뭐야? 도망가자. 뭘 도망가?
맨체스터기다. 뻥! 다음 화회 계속. 그럼 다음 화를 기대해요.